지친 나를 위로하기 위해 누군가 찾아온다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참 듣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인천시가 코로나십구 등으로 지친 시민의 마음을 돌봐주기 위해 마음 안심버스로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소식 장윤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모두가 지쳐있는 요즘, 인천시가 힘들고 지친 시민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마음 안심버스를 운행합니다. 이 버스엔 맥파와 뇌파를 측정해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측정기가 마련돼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맞춤형 심리 안정기기도 있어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힐링 음악과 명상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 전문 요원이 직접 상담을 해주는 상담실이 있고, 만약 이용자가 고위험군으로 판단되면 치료를 위한 지원비도 제공해줍니다. 장애인·노약자 등 이동 약자들도 이용할 수 있게 휠체어 리프트도 마련돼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사억 원을 지원받아 안심버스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간 외출 및 거동이 불편하여 정신건강 상담이나 프로그램 서비스를 받지 못한 분들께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로 인천 시민의 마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심버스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친 감염병 대응 인력을 시작으로 주 이 회 찾아가는 정신건강 서비스도 진행합니다. 안심버스 이용을 원하는 단체나 기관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고, 개인 이용객은 홈페이지에서 일정 참고 후 별도 예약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현재 안심버스가 한 대밖에 없어 많은 수요를 충족하지 못해 인천시는 마음 안심버스를 늘려 시민들에게 많은 위로를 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NIB뉴스 장윤아입니다.